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홈즈의 차승민 이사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방이 무려 6개나 되는 현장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목동에 새로운 현장 오픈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총 2세대 준비 중에 있고 총 여기는 11세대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이런 점 잘 참고하시면서 앞으로 영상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집이 여러분 되게 예뻐요. 화이트와 우드가 메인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정말 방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나는 방이 많이 필요합니다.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조금 다양합니다. 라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대부분 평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오르막을 싫어하시는 분들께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 집에 대한 상세한 기본 정보는 하단 자막에 전부 기재되어 있으니 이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빠르게 오늘 이 예쁜 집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핑크 뮬리를 꼭 한번 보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한 번도 본 적 없고 여기서 가짜 뮬리 보고 있습니다. 응? 응? 털.
차차홈즈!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세대의 외관과 주차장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여러분께 분양이 가능한 세대는 총 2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다른 세대는 이렇게 벙커 타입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세대는 바로 여기입니다. 앞쪽 진입도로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그리고 세대 수가 11세대 정도 준공이 될 거라 이렇게 지금 좀 도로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세대는 바로 여기고요. 여기서 외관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브릭 타일로 외벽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테라조 느낌이 가미가 되어 있는 타일입니다. 위쪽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이제 손님분들이 이렇게 올라오실 바로 2층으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2층으로 올라가는 출입문 보고 계시고요. 제 뒤쪽이 바로 이 집의 필로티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입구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래서 주차하실 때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쪽 공간을 보시게 되면 주차 대수는 2대 정도 가능하게 보여집니다. 지층에 보시면, 지층이 아닌데 여기는 1층이거든요, 여러분. 공부상 1층으로 포함이 됩니다. 바로 1층으로 들어가는 출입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쪽 보시게 되면 또 이런 여분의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스팔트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자전거나 오토바이 보관하시는 곳으로 이용하셔도 상당히 좋겠습니다. 뒤쪽으로 조금 녹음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예쁜 잔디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저는 주차장과 연결된 1층 출입문 통해서 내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은 두꺼운 방화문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위쪽 천장이 타일이 여기가 참 예쁘네요. 자, 여기가 바로 1층 전실입니다. 신발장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왼쪽 보시면 좀 널따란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불이 안 들어옵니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신발장 짜시거나 아니면 위층에도 신발장 준비가 되어 있으니 팬트리 공간으로 만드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문은 이거 좀 특이한데요. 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쪽으로 깊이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작업실이나 홈짐으로 이용하시면 상당히 좋겠고요. 시스템 에어컨이나 다른 거는 이렇게 들어와 있지 않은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이용하시면 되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앞쪽에 마련되어 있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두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불이 안 들어오는 관계로 지금 제가 이렇게 헤드라이트 비춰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방 사이즈가 정말 넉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또 다른 멀티룸으로 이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1층 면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습하거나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창도 이쪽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에 따로 보조주방 만들 수 있는 시설물도 잘 놓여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아쉽게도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하나 설치를 하셔야 되는 부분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방을 나오시게 되면 바로 우측으로는 이렇게 계단 밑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 창고는 그냥 소지품을 보관하는 용도로만 활용을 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시 나가서 2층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안 드렸는데 1층 필로티 주차장 안쪽에 부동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집의 대문입니다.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들라드시면 되고요. 진입 계단이 조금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경사도도 있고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계단 참 넓어지는 공간도 보실 수 있으시고, 올라오시자마자 우측에 바로 이렇게 잔디마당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2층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잔디가 <laughs> 굉장히 잘 자라서 바닥이 <laughs> 잘 보이지 않겠지만 여기 현무암 디딤석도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잔디마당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관리하시는 데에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콘센트와 부동수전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배수시설도 꼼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는 텃밭을 가꾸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공간도 만나보실 수 있으신데요. 저는 바로 현관으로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집 2층 현관입니다. 위쪽에 포치가 있기 때문에 눈비는 어느 정도 피하실 수가 있고요. 현관문 두꺼운 방화문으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크기가 꽤 널따란 크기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신데요. 제가 가리키는 방향에 신발장 6칸 기역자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고 행인 신발장이기 때문에 하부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600각의 베이지 톤의 테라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과 전부 같은 타일 시공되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또 여기는 앉아서 신발을 신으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제가 가리키는 방향에 일괄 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입니다. 먼저 아까 제가 1층에서 여러분께 계단실 설명을 안 드리고 이쪽으로 바로 올라왔는데요. 우리 집 계단실은 바닥 집성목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철제 프레임 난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을 열자마자 우리 집 첫인상은 바로 앞쪽에 있는 주방 공간이 됩니다. 여기 주방부터 먼저 제가 보여진 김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방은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약간 이렇게 꺾여 있는 공간이 또 나와요. 동선이 굉장히 넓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제가 서 있는 이 방향에 삼성 따찌따찌 냉장고 3열 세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상부장 꼼꼼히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옆쪽으로도 이렇게 수납장이 위아래 전부 꼼꼼히 잘 갖추어진 모습입니다. 아일랜드상을 살펴볼 건데요. 아일랜드상 바깥쪽에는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서랍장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아일랜드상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콘센트도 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상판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좀 여러모로 활용도가 굉장히 좋겠고, 위쪽에 보시면 서스펜스 조명이 5개 이렇게 예쁘게 또 달려 있습니다. 끝쪽 살펴보면 여기에 바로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에 광파 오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끝쪽으로 오시다 보면 여기 밑에도 수납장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19 하이라이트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메인 공간 살펴볼 건데요. 아일랜드상과 마찬가지로 상판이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드웨이 타일 같은 경우 템바보드 타일로 예쁘게 감각적인 모습이고요. 앞쪽에 삼성의 3구 인덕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하치의 chimney형 후드가 또 예쁘게 인테리어와 조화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서랍장 같은 경우 안쪽 보시면 조리도구 보관하시기 편하게 구성도 잘 꼼꼼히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전부 페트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쪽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게 되면 엠시스 제품의 깊은 사각형 싱크볼 보실 수 있으시고 수전이 없기 때문에 여긴 건조식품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 설치가 될 거예요. 위쪽에 이렇게 환기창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환기창 위쪽으로 간접등이 안쪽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은은한 주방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 한 번만 보여주시면 주방 등이 굉장히 독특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전체적으로 좀 젊은 감각이 많이 묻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쪽 끝쪽에 오시면 또 널따란 공간이 있어서 작업대로 활용하시기도 편리하시고 끝쪽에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소형 주방가전 올려놓으시는데 부담 없습니다. 아일랜드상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널따란 공간이 나오는데요. 6인 식탁까지도 충분히 배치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방의 확장성이 있어 보이는 느낌입니다. 거실입니다. 야, 거실이 이렇게 LDK 구조가 뻥 뚫려 있다 보니까 상당히 넓은 느낌이고요. 먼저 자재를 살펴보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지는 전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또 이렇게 픽스창이 넓게 있기 때문에 채광 유입이 굉장히 좋은 곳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위쪽 조명 계획을 좀 살펴볼 건데요. 매입등과 간접등들이 정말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 있어서 따사로운 느낌을 주고 있고, 가운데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는 곳으로는 실링팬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에어컨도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아이고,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 메인 창에 폴딩 도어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또 열어볼 건데요. 자, 개폐를 해보겠습니다요. 짠. 우와. 폴딩 도어를 이렇게 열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 여기까지 이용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정말 날 좋은 날에는 이렇게 확장성 있게 이용을 하시면 보다 훨씬 더 풍부한 단독주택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수 처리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바로 앞쪽에 그냥 벽돌이에요. 남의 집 벽이기 때문에 그럴듯한 전망은 없겠지만 왼쪽으로 시선을 조금 돌려보시면 그래도 뻥 뚫린 이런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콘센트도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닝 설치 하나만 더 하시면 훨씬 더 풍부해지겠네요.
터닝 도어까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출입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시겠고, 뒤쪽 보시면 주방에서 아까 보셨던 템바보드의 연장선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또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창호는 영림 창호로 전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굉장히 따사로워요. 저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여기 빼먹을 뻔했네. 어휴, 죄송해요. 여기 2층에 보시면 바로 첫 번째 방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총 사실 1층에서 보셨던 방까지 포함하면 여기는 세 번째 방이 되는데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여기에도 아쉽게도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재는 거실과 동일하게 강마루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양쪽으로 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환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겠고, 나머지 창은 잔디마당으로 바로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방이 있기 때문에 바로 앞쪽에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 들어오시면 꽤 그래도 널따란 공간 보실 수 있으시고, 테라조 타일 그리고 예쁜 우드 타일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위쪽에 샤워하실 수 있게 샤워기 잘 마련되어 있고, 그 위에 환풍시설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에 세면대 그리고 투피스형 양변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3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올라오시는 중간에 계단 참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 프로젝트 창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3층입니다. 3층 올라오시자마자 이렇게 통로의 공간인 버퍼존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 저는 바로 우측에 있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다용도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용도실이 정말 넓은데요. 이렇게 세로줄에 vertical stack bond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서 보다 조금 더 와이드한 느낌 보실 수 있고, 환기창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한쪽으로 보일러 잘 마련되어 있고 여분의 공간이 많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는 수직 병렬 원하시는 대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다용도실 바로 앞에 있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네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바로 마스터룸이 되는데요. 문을 열자마자 바로 이렇게 유리블록을 보실 수 있으신데, 이 유리블록이 인테리어 트렌드입니다.
이렇게 채광도 되면서 사생활적인 보호도 되기 때문에 또 미학적으로 굉장히 예쁜 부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안쪽으로 더 깊이 있게 들어오시면 이제 부부 전용 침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분의 공간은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벽지가 굉장히 조금 무드 있는 톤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분위기가 한껏 좋아진 모습입니다. 위쪽 천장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우려 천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까 주방에서 보셨던 거와 마찬가지로 예쁜 조명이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가리키는 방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마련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또 부부 전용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왕. 자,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감이 있으면서 사생활적인 보호가 충분히 되고요. 끝쪽에 콘센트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깊이감 있는 공간이 조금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겠고, 포치 구조가 아예 되어 있어서 별다른 어닝 설치 없이도 충분히 풍요로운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왕. 진짜 침실이 커요, 여러분. 저는 이제 여기가 마스터룸이기 때문에 한쪽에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간살 슬라이딩 도어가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공간을 마주하실 수가 있는데, 먼저 한쪽으로 이렇게 예쁜 시스템 행거 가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지금 여분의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추가 행거를 짜시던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우더룸은 바깥에 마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뒤쪽으로 마련되어 있는 부부 전용 욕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욕실은 비앙코 카라라 패턴으로 되어 있고 우측에 욕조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탠드 샤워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가운데에 투피스형 양변기 보실 수 있고 왼쪽으로는 카운터형 세면대 보실 수 있으신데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이 깔끔한 느낌입니다. 환풍시설과 환기창도 잘 갖추어진 곳이고요. 와, 저는 이제 또 다른 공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건데, 그 전에 이쪽 버퍼존 중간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공용으로 또 이용할 수 있는, 여기가 지금 1층의 면적이 포함되어 있나? 이게 바닥 면적이 되어 있는 데면은 베란다, 발코니 용어가 달라져서 여기는 발코니겠네요. 발코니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공간이 꽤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이용을 하시면 여기 앞쪽에 펼쳐진 산의 능선을 관망하실 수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마련되어 있는 3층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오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환기창 보실 수 있고 그 앞에 죄송해요. 샤워 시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환풍 시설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앞에 세면대 그리고 투피스형 양변기 보실 수 있습니다. 서랍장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와, 이 다섯 번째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방 진짜 많죠? 여기도 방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가구 배치하시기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창은 양쪽으로 두 군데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제가 가리키는 방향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4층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방. 중간에 계단 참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4층입니다. 4층 올라오시자마자 먼저 공용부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이동하고 있는 이 공간이 바로 공용부 공간입니다. 제가 왜 공용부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앞쪽에 보시면 미니 주방을 마련할 수 있게 시설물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그냥 공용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고, 혹시라도 여기 주방 설치하실까봐 이렇게 타일 시공되어 있는 부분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앞쪽으로는 넓은 루프탑 테라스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진짜 넓다. 와, 이 정도 올라오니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 능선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멋진 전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지금 이렇게 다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소음 부분을 염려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은 공사가 완공이 된 다음에 저희도 알 수 있는 부분이라 이런 점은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 굉장히 빠르게 성남 쪽으로 진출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콘센트와 부동수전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제 4층에 마련되어 있는 여섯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방입니다. 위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박공지붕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높이가 2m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쪽에 데드 스페이스 같은 경우 수납장 짜시고 활용하시면 굉장히 괜찮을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제 뒤쪽으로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앞쪽에 보시면 환기창이 또 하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더운 날이고 여기가 꼭대기층인데 그렇게 공기가 뜨겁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방 건너편에는 또 다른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를 나중에 화장실로 만드시거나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여기를 꾸미시면 됩니다. 여백의 미라고 이렇게 여지를 남겨두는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백의 미. 오늘 보신 이 집은 어떠셨어요? 정말 많은 방 개수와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곳곳의 요소들이 많이 묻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 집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이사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차이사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렇게 날아가겠습니다. 허! 허! 그럼 <laughs> 여러분 더운 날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른 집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날아가야지. 우! 우! <laughs>